5분 뚝딱 철학의 김필령입니다. 이견이 없을 수 없지만 중세를 철학의 암흑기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철학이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종교를 정당화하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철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가 싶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당시에 철학자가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중세 철학에 빅3가 있는데요. 토마스 아퀴나스, 둔스 스코투스, 오컴의 윌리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오컴의 윌리엄인데요. 윌리엄은 영국의 프란치스코 수도회의 수사이자 철학자입니다. 여기 영국의 오캄이라는 지역의 출신이라서 오캄의 윌리엄이라고 부릅니다. 오캄의 윌리엄 하면 떠오르는 것이 두 개가 있죠. 유명론과 오캄의 면도날입니다. 유명론에 대해서는 보편 논쟁에 관한 두 편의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루었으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오캄의 면도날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중세의 보편 논쟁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보편자가 존재하는가에 대한 논쟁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라는 인간도 존재하고 트럼프라는 인간도 존재하죠. 그리고 푸틴이라는 인간도 존재해요. 그런데 이런 개인들, 즉 이런 개별자들 말고 인간이라는 보편자가 존재하나요? 아니면 인간이라는 보편자는 그냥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명사, 이름일 뿐인가요? 여기 이 사과도 존재하고 이 배도 존재해요. 그리고 이 복숭아도 존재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개별 과일들 말고 과일이라는 보편자가 존재하나요? 아니면 과일이라는 보편자는 그냥 우리 머릿속에 있는 명사, 이름일 뿐인가요? 여기에 대해 세 가지 입장이 있는데요. 하나는 실재론입니다. 인간이라는 보편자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인간이라는 보편자가 존재하지 않으면 어떻게 이런 각각의 것들을 모두 인간이라고 부를 수 있겠냐는 겁니다. 둘째, 유명론입니다. 보편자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이름일 뿐이라는 겁니다. 인간이라는 보편자는 단지 인간이라는 음성 이미지일 뿐이라는 거죠. 그런데 음성은 공기의 진동이죠. 그리고 공기의 진동은 금방 사라져요. 따라서 보편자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셋째, 온건 실재론입니다. 이것은 실재론과 유명론을 절충한 이론인데요. 온건 실재론에 따르면 보편자는 존재하긴 하지만 그것은 실재론처럼 개별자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개별자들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재론에 따르면 모든 개별자가 사라져도 보편자로서 인간은 그대로 남지만 온건 실재론에 따르면 모든 인간이 사라지면 보편자로서의 인간도 사라진다는 겁니다.
초기의 대표적인 유명론자로서 로스켈리누스를 둘 수 있으며 후기에 오컴의 윌리엄이 그 유명론을 완성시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유명론자로서의 윌리엄이 가졌던 기본적인 생각은 이겁니다. 어떤 것을 설명함에 있어서 불필요한 가정을 하지 말라. 즉, 불필요한 실제를 덧붙이지 말라는 겁니다. 실제론자들은 나, 트럼프, 푸틴과 같이 서로 다른 개별자들이 어떻게 모두 인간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인간이라는 보편자가 존재해야 된다고 설명을 했죠. 윌리엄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인간이라는 보편자는 불필요한 가정, 불필요한 실제라는 겁니다. 인간이라는 보편자를 단지 음성 이미지일 뿐이라고 보면 간단하게 설명이 되는데 왜 굳이 보이지도 않는 인간이라는 보편자를 상정하냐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캄의 면도날입니다. 불필요한 가정과 불필요한 실제를 면도날로 잘라버리라는 말입니다. 오캄의 면도날을 설명 이론에 적용하면 이렇게 됩니다. 어떤 것을 설명하는 여러 이론들이 있다면 그 중에서 단순한 이론이 옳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예를 들어 봅시다. 어떤 학생이 지각을 했는데 선생님이 너 왜 지각했냐고 하니까 그 학생은 버스를 놓치고 지하철에 빵꾸가 나고 이러쿵저러쿵 설명을 한다면 그 변명은 거짓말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늦잠 자서 지각을 했는데요 라고 말하면 물론 싸가지는 없지만 그 설명은 진실일 가능성이 커요. 주변의 사기꾼들 보세요. 사기꾼들 말 들어보면 길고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렵죠. 사기라서 그래요. 진실은 단순합니다. 심플해요. 오캄의 면도날은 과학 이론을 선택할 때도 적용이 되는데요. 천동설과 지동설의 대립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천동설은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이 돈다는 이론인데요. 2세기경에 그리스 천문학자 프톨레마이오스가 정교하게 다듬은 이론입니다. 중세에 들어 종교가 힘과 권위를 가지게 되면서 천동설의 신학적 의미까지 더해졌습니다. 우주의 중심은 지구이고 지구의 중심은 로마이며 로마의 중심은 교황이라고 생각을 하니 온 우주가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연스러웠겠죠. 1500여 년 동안 사람들은 천동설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하죠. 우리가 보는 것은 태양이 뜨는 것이지 지구가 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16세기 들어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오와 같은 천문학자들이 지동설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주의 중심이 지구가 아니라 태양이라는 겁니다. 지금에야 당연한 이야기지만 당시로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입장이었을 겁니다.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는 것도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뿐더러 지구가 운동을 하는데 왜 하나도 어지럽지 않느냐는 문제도 설명하기 힘들었겠죠. 그런데 지동설이 천동설보다 더 설득력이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지동설이 천동설보다 훨씬 단순한 이론이라는 겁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설명해보죠.
이것은 지구의 관점에서 천체의 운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복잡하죠? 지구를 중심으로 노란색 태양은 그냥 원운동을 하지만 다른 행성들은 나선형과 같은 복잡한 운동을 합니다. 이런 복잡한 궤도를 설명하기 위해서 천동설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주전원이라는 것을 도입했습니다. 원운동 안에 또 다른 원운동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공전을 하고 있다고 보면 천체의 움직임이 아주 심플해져요. 가운데 노란색 태양을 중심으로 파란색 지구가 공전을 하고 다른 행성들도 마찬가지로 공전을 합니다. 주전원을 도입하지 않아도 설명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두 모형만 놓고 보면 당연히 지동설이 옳다는 것을 알겠죠? 왜 그러죠? 네, 모형이 단순하잖아요. 천동설을 받아들이면 주전원이라는 개념을 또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인데요. 오컴의 면도날의 원칙이 뭐였어요? 어떤 현상을 설명함에 있어서 불필요한 가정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잖아요. 천동설은 주전원이라는 불필요한 가정을 한 이론이므로 이러한 불필요한 가정을 하지 않는 지동설이 옳을 가능성이 높다는 말입니다. 뉴턴도 일종의 오컴의 면도날 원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뉴턴은 자연철학의 수학적 원리, 일명 프린키피아라고 하죠. 여기에서 같은 종류의 자연현상을 설명함에 있어서는 가능하다면 하나의 원리로 설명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컨대 인간이 호흡을 하는 이유나 아메바가 호흡을 하는 이유가 동일해야 하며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 이유나 물이 아래로 흐르는 이유가 동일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결정판이 바로 뉴턴의 역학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우주론에 따르면 우주의 중심은 지구죠. 지구를 중심으로 달, 수성, 금성, 태양, 화성, 목성, 토성이 돌아요. 그 밖에 별들이 있는데 그 별들은 붙박이입니다. 또 그 밖에는 수정하늘이 있고 또 그 밖에는 가장 높은 하늘, 헤븐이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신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지구로부터 달까지는 지상계이고 달 밖으로는 천상계라고 합니다. 지상계는 4원소인 물, 불, 흙, 공기로 이루어져 있고 천상계는 제5원소인 에테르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 지상계와 천상계의 물리법칙은 당연히 다르겠죠. 그런데 17세기에 들어와서 뉴턴은 지상계와 천상계의 구분을 없애버립니다. 뉴턴의 만유인력은 지상계든 천상계든 어디에나 적용되는 법칙이라는 겁니다. 사과가 떨어지는 이유도 수성이 태양을 공전하는 이유도 모두 뉴턴의 만유인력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뉴턴은 천상계의 물리법칙을 불필요한 실제로 보고 그것을 없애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상을 움직이는 물리법칙을 단 하나로 통일을 시켜버린 거죠. 두 개의 물리법칙이 있는 것보다는 하나의 물리법칙이 있는 것이 더 단순하겠죠. 따라서 오컴의 면도날 원리를 받아들이면 뉴턴의 설명이 진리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우주에는 5가지 종류의 힘이 있다고 합니다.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잡아당기는 전기력, N극과 S극이 잡아당기는 자기력, 방사성 붕괴를 일으키는 약력, 쿼크들을 묶어주는 강력, 그리고 질량이 있는 물체들이 서로 잡아당기는 중력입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힘이 이렇게 많다는 것은 오컴의 면도날 원칙으로 보면 어색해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어떻게든 이 힘들을 통일시키려고 시도를 하게 됩니다. 먼저 19세기의 맥스웰은 전기력과 자기력을 통일한 맥스웰 방정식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1970년대 와인버그 등은 전자기력과 약력을 통일시켰죠. 그리고 70년대 이후 과학자들은 더 나아가서 전자기력, 강력, 약력을 하나로 묶는 대통일장 이론을 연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1980년대 이후부터는 여기에 중력까지 통일시키기 위해서 과학자들은 끈이론을 제시했습니다. 이렇듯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힘을 하나로 설명하는 이론을 Theory of Everything, 만물의 이론이라고 합니다. 만물의 이론이 실제로 가능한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과학자들은 여러 자연현상들을 단순한 하나의 이론으로 설명하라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리 이론에서뿐만이 아닙니다. 고대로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 인간은 다른 동물들과 달리 특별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인간은 영혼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그런데 19세기의 다윈은 진화론을 통해서 인간이 침팬지나 고양이, 개와 크게 다를 바 없다고 주장을 했죠. 그리고 DNA 발견을 통해서 그것은 더욱 구체화되었는데요. 인간과 침팬지의 DNA 구조가 거의 일치한다든지 심지어 코끼리나 개와도 일치하는 부분이 많다고 합니다. 동물들은 알고 보면 다 비슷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19세기에 세포의 발견으로 동물과 식물의 경계도 허물어져 버립니다. 동물이나 식물이나 다 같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원자의 발견으로 생물과 무생물의 경계도 허물어져 버립니다. 인간이나 이 돌덩이나 모두 다 원자로 이루어졌다는 거죠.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으나 전기력, 자기력, 강력, 약력, 중력을 하나의 힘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처럼 인간, 동물, 식물, 무생물을 하나의 원자로 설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불필요한 이론들을 없애버렸다는 겁니다. 오늘은 불필요한 실재를 덧붙이지 말라는 오캄의 면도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오캄의 면도날을 두 가지 방향으로 해석을 하고 설명을 했는데요. 하나는 말 그대로 불필요한 실재를 제거하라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서로 달라 보이는 것들을 통합하여 불필요한 이론들을 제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전자를 바로 영국의 경험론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크는 본유관념을 제거하였고, 버클리는 지각되지 않는 것을 제거하였으며, 흄은 인과율을 제거하였죠. 그리고 러셀은 지시되는 것의 존재 자체를 제거하였습니다. 여기서 한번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후자를 과학의 역사라고 보았습니다.
뉴턴은 천상계의 물리법칙을 제거했고 과학자들은 전기력, 자기력, 강력, 약력, 중력의 구분을, 그리고 인간과 동물, 그리고 동물과 식물, 그리고 생물과 무생물의 경계를 제거하여 하나의 이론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설명하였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오컴의 면도날에 대해서 공감을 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보기에 그 이유는 사람들이 단순한 설명을 선호하기 때문인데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은 5분 뚝딱 철학의 설명에 만족을 하실 겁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죠. 감사합니다.